안녕하세요. 숙명여대에서 강의하는 토지학회 기획이사 최배은입니다. 어, 토지학회 토지 연구자들이 여러분께 토지의 이야기를 보다 생생히 들려드리기 위해 어, 이곳 하동 박경리 문학관에 와 있습니다. 토지의 세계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어, 이공이일 하동에서 만나는 박경리와 토지에 대해 토지학회 회장 김승종 어, 선생님과 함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토지학회 회장 김승종입니다.
네, 이 이공일 하동에서 만나는 박경리와 토지 콘텐츠는 작년에 이어 두 번째 제작되는 콘텐츠입니다. 어, 선생님도 작년에 이 제작에 참가하셨죠? 작년에 어떠셨어요?
예. 예, 이 토지가 시작되고 어, 주요 배경이 되는 이 하동 평사리에서 어, 이것저것 다니면서 어, 촬영을 하면서 오히려 어, 작품만으로는 느낄 수 없었던 새로운 것들을 발견하고 어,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.
네, 저도 송림공원, 섬진강, 하동평야 등 그 토지에 나오는 주요 장소들을 직접 가보니 그 토지의 장면들이 아주 생생히 떠오르더라고요.
네, 그 안채에서는 윤씨 부인의 쩌렁쩌렁한 목소리가, 또 별당에서는 애타게 엄마를 그리워하고 찾는 어, 서희의 목소리가, 또 여러 인물들의 그 모습들이 예, 보이, 보이더군요.
<laughs> 네, 그 제가 바로 이제 그 별당에서 어, 서희의 이야기를 그때 들려드렸는데요. 그때 우리 회장님은 나오지 않으셨지만 뒤에서 저희 촬영하는 모습들을 이제 지켜보시고 또 같이 도와주셨습니다. 어, 저도 이제 별당에서 그 직접 가서 서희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니까 책으로만 볼 수 없었던 서희의 그 외로움과 그런 쓸쓸함이 느껴지면서 인물에 대한 새로운 발견을 할 수 있었습니다.
예, 저는 문학관을 이승윤 선생님과 함께 예, 촬영을 했었는데 예, 문학관에 대해서 좀 더 어, 새롭게 이해할 수 있었던 계기였습니다. 아, 특히 그 이후에 문학관이 새롭게 단장을 해서 올해도 어, 이 문학관에 대해서 새로운 조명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.
네. 어, 그리고 그 이제 특히 이 문학관을 보통 우리가 내부까지는 보여드리기가 어렵잖아요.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특별히 그 하동군 지원을 받아서 지금 촬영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 문학관을 소개할 때는 내부 모습까지 다 보여드립니다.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건 거의 온라인 전시회가 아닌가 해서 그런 측면에서도 참 의미가 있는 콘텐츠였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, 하동에서 만나는 박경리와 토지 영상을 시청하시면 어, 토지 속에 나오는 인물들을 어, 직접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. 이공이일 하동에서 만나는 박경리와 토지는 어, 작년에 미처 그 촬영하지 못했던 장소와 그리고 작년과 변화된 내용을 다루게 됩니다.
어, 이번 기획에서 특히 뭐 소개하시고 싶은 부분이 있나요? 김승조 선생님?
예, 어, 특별히 올해 문학관이 새 단장 모습을, 새 단장 모습을 담기 위해서 문학관을 다시 예, 제작하기로 했습니다. 어, 문학관의 아트 콘텐츠도 많이 보강이 됐고, 어, 전시도 아주 짜임새 있게 예, 다시 배열이 됐습니다. 저희들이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장소도 새롭게 이렇게 조성된 곳인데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? 여러분도 오셔서 여기서 사진도 찍고 아름다운 풍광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.
네, 이게 지금 벤치가 하얘서 어, 어떤 옷을 입고 어떤 분들이 오시더라도 더 아름답게 찍힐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그뿐 아니라 이제 작년에 그 저희가 이제 지리산 역사관이라든가 그리고 농민들 초가를 찍지 못했는데 이번에는 이제 그 부분들까지도 촬영하게 됩니다.
네, 용이라든가 이 농민들의 역할이 토지에서 매우 중요하죠. 아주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데 올해 그 새롭게 제작되는 농민들에 관한 이야기도 마-, 기대가 자못됩니다.
네, 그리고 이제 용이하고 월선이는 토지에서 워낙 중요한 인물이죠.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나오는 인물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이렇게 중요한 인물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공간은 달리했지만 그들의 얘기를 또 이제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렇게 좀 또 나오는 인물들에 대해서는 어, 보다 깊이 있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.
어, 선생님께서는 이번에 특별히 이 촬영을 위해서, 어, 이 차 백신도 미리 맞으셨다고 들었습니다.
아, 예. 저희가 이번에 이제 작년에도 그랬는데요. 이 코로나 사태를 맞이해서 방역수칙을 준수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. 아주 신경을 많이 쓰고 회의도 여러 차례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저희가 <laughs> 이렇게 멀찍이 떨어져 있죠.
네. <laughs>
저기 선생님이랑 사이가 나빠서 그렇게 절대 아니고요. 지금 방역수칙을 준수하기 위해서 최대한 어, 이렇게 이제 떨어져서 찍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기 좋으라고 촬영할 때는 저희가 마스크를 벗고 있지만 그 외에는 마스크를 계속 이제 다 착용하고 있습니다. 또 저뿐 아니라 어, 이 토, 이번에 이제 찍으시는 모든 분들이 부지런히 접종을 맞으셔가지고 어, 전원 이 차 접종까지 모두 완료했습니다.
네. 네, 그렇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이전에 비해서 이동이 어렵지 않습니까? 어, 저희들이 이 제작하는, 어, 이 콘텐츠를 통해서, 어, 아름다운 이 하동의 풍광도 즐기시고 토지에 대해서 더욱, 어, 깊이 있게 이해하시고, 어, 흥미롭게 바라보시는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.
네, 이 코로나 사태를 맞이해서 이런 콘텐츠 제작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 저희 안에서 또 많이 이제 고민도 하고 생각을 했는데요. 어, 굉장히 이제 활동이 이렇게 부자연스러운 때 여러분께서 이 영상으로나마 이 아름다운 풍광과 또 토지의 이야기 세계로, 세계로 들어오시면 기분 전환도 되시고 또 토지 속 인물들이 워낙 생명력이 강하잖아요. 그 강한 생명의 힘도 어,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 예.
예.
그 코로나 상황이 중간에 좀 많이 악화돼서 정말 어렵게 이 콘텐츠를 제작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이 콘텐츠를 감상하시고, 어, 조회수도 좀 올려주시고, 어, 이 하동과, 어, 이 박경리 문학관의 아름답고 새롭게 단장된 모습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.
네, 그러면 지금부터 토지의 세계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.
네,
이동일 하동에서 만나는 박경리와 토지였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